팀 빅토로얄 진대한 이민규, 진대한 이민규님 이 번 코트 입장해주세요.
와!
윗국 경기 시간까지 입장을 하지 않으시면 불권 처리됩니다.
에이!
선수 여러분들은 경기 시간과 코트 번호 앱으로 확인 부탁드립니다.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괜찮아, 괜찮아.
빵이 맛있어. 나이스!
그다음. 아, 까비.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너무 잘한다.
아, 까비. 나이스 캐치.
그래, 그래. 애매모해, 애매모해.
팀 빅토로얄 진대한 이민규님 없으십니까?
좋아, 좋아.
팀 빅토로얄 아무도 안 계세요.
아,
심판님 비건 처리해주세요.
바로바로 직관 처리해버려. 과감하게.
이거 왜 저냐? 자, 집중해. 집중 더 올려, 끌어올려. 아, 아까비, 아까비.
현재 밑에 게임하고 상관없으신 분들은 이 층으로 올라가 주세요. 여기는 선수 대기석이고 응원하는 데가 아니고 선수 대기석입니다. 예. 개인 지금 없으신 분들 이 층으로 올라가세요. 그 자리 차지하고 계시면 게임하시는 분들이 대기를 못해요. 현재 경기하고 상관없으신 분들 이 층으로 올라가 주세요. 응원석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방 왜 안 가져와? 아, 여기 좀 애매하지 않나? 아, 여기.
또 봐야지.
아, 이 층 이 층? 이 층 뭐 있나? 의자 있나? 의자 있긴 해. 근데 몇 개 없어. 아니, 건너편 구경 가서. 앉아 있어? 그래, 아까 앉아 있잖아. 여기로 오는 거야. 와, 씨, 빨리 했다고.
나, 나 퇴근, 퇴근 빨리 해야 되는데 계속 고민하다가 빨리 끝날 각인데 갑자기 갑자기 못 하는 거야. 그래서
경기하시는 선수분들 라켓, 라켓은 박스 안에 넣어주세요. 라켓.
근데 생각보다 빨리 왔네.
더 밟았어.
아, 그래?
삼 번 코트 심판님, 라켓 박스 안에 넣, 박스 안에 넣어요, 라켓.
덕분에
예, 어제도 밟아가지고 넘어졌어요.
빡빡. 그러니까 얼굴 본 것 같아.
예, 박스 안에.
응. 한 명, 한 명.
내 아는 애 닮았는데 아는 애 아니고 되게 세다.
아, 그래? 그, 오른바 말고?
아니 안경 써.
아니,
안경 쓰는 게
아, 지금 빠따 지린다.
제가 아마 잘 풀렸으면 되게 빡센데.
우리도 첫 경기야.
이겼네.
미안한데 우리도 빡세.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이거 누가 졌으면 그냥 그대로
그러니까.
나 안, 나좀 안 늦었잖아. 아, 딱 정답이야.
어, 아니야. 이 분 빨리 왔어. 어.
씨발 명이 구미 구미로 이직한다고.
아니?
구미.
왜
거의 삼성 에스비아이 그거. 진짜. 어.
아니 물리 그거 아니야? 어? 물- 물리치료
그러니까 거기 국내
그냥 안으로?
어 어 삼성 계약직이지 않아?
아, 삼성으로 지리네? 그리고 지리네. 어떻게 되는 거야?
뭐 그래서 어?
살고 있어? 살고 있어.
아니 아니. 사람이 시기가
까지 오늘 보러 오라 해.
아니 그 어, 왜 나와?
어?
나와.
아, 대회 나와. 오늘 여섯 도 있다며? 아, 진짜. 아, 몰랐네.
아니 갑자기 일찍 하길래 뭐지?
이게 최선일 듯?
했는데 알고 보니 그렇게 됐어.
끝나면 치워주시지 않아요?
아 씨발 내가 가방까지 사주고 가가지고 요넥스 가방.
맞지?
아니 그거 아니고 걔 그때 이 등했거든 남양주. 라켓이 그래서 어 그래서 라켓이랑 가방이랑 피썸이랑 바꿀라 했는데 요넥스 쓰고 싶다 그래가지고 일단 피썸을 주기로 해놓고 그 요넥스 저거 할라 해.
어, 바로 플래시백.
응.
바로
아니 아니 그 라켓 판 그거 쓰고 그 오만 원권 쓰긴 했지. 지원이 형이랑 올리고 아침 일찍 와서 연습하더라고.
아, 맞아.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근데 오히려 너가 늦게 온 게 저기 마지막 개오래 쳐가지고 힘이 빠진 것 같아. <laughs> 진짜로.
쟤는 치면은 정모 오자마자 들어오는 애한테
아 그것도 맞지.
지원이랑 똑같아.
하긴 너 일하고 하는 거야. 요건 졸라 빡세다.
쟤는 쟤는 오래 보내.
아 진짜? 간다리들이 다
응.
저기 우리 행, 클럽 형님들 요즘 실력선도
아니 저번 학원에 가서 진짜? 어,
나는 근데 이 어렵게 아, 그 설명이 어려운 게 이렇게 큰 거 약간 타이밍 늦은 거 밀지 말고 그냥 올려.
여기 어, 어.
어, 드라이브 할 때 너무 걸린다. 나도 그런데 맞아, 밑에서 잡아서 애초에 늦었어.
그러니까 밑에서 쳐서 그래. 어.
그래서 그냥 올려야 되는데 뭔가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
그니까 그치. 아 원래 되는데 이슈 이슈가 있어서
살짝 쳐야 돼. 근데 진짜 살짝 쳐야 돼. 나도 근데 그냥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리긴 해, 거기.
너도 걸리고 나도 걸리고. 아 버텨 이 정도.
그 사람 누군지 몰라? 아빠야. 아, 그래? 근데 너는 많이 본 적 없어. 나도 본 적 거의 없긴 한데.
갑자기 이경이 기분 좋아.
그건 맞지.
<laughs> 다음 거 한 시간 있다 아니야? 여덟 시 반이야.
학교 동기라 했.
거기 끝내고 그
저분 딱 손지가 헬스 이런 거.
그 오수 아니야?
나 안 나가기 시작하고 이제 나오.
오수랑 아,
어, 맞아. 진짜 오래되진 않았어. 나.
바로 얘네 역전승. 얘네 하는 거야 못 보고 바로 바로
아, 그러네.
진짜 조금 안 오늘 저기
어차피 우리 이기면은 여기 있는
아, 그러네.
어, 약간 기분 째지겠네.
잠깐만. 그래도 걔는 기대를 해요. 얘네는 상대를
근데 거품이라.
맨날 살 빼니까 키가 더 커 보이는 거야.
얘네는
근데 여기가 저 뭐야 아니 여기가
살 빼기 전이랑
네이처잖아. 여기 성남에 네이처.
형이
어.
그 여기 우리 여기랑 홍보가 똑같네.
그래? 오히려 오히려
하나 더 한 개.
어 이- 이겼네.
저 클럽 아니면 저쪽에서 하는 거야. 저기는 크잖아. 아, 나 근데 저기 안 가. 난 여기서만 해.
개커.
아, 여기가 낫지.
훨씬 낫지.
다행이다. 난 오히려 여기가 낫지. 나 저쪽 가서 얘네 길 헤매서.
저희 시, 시계 코트야.
나 길 헤매서 다 여기 갔어.
음, 맞지 맞지. 근데 질 수가 없지 A 정도.
여기, 아, 이게 너무 남았네.
오십오 디.
너무 그거다.
그 빡빡이 아저씨. 머리까지 나고.